일단 문짝 자체도 통으로 지알피, 잠금고리도 스테인레스로 딱 마감이 되어 있고, 천장까지 풀 스텐 보강, 쫄대 보강되어 있고, 중간 칸막이 지지대, 팬 세 개짜리 냉동기.
그렇죠. 야, 바닥도, 야. 아.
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소비자들이 어떻게 안 사냐고.
<laughs>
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대망의 저희 거래처인 세계로 냉동에서 <laughs> 제작한 서머마스터 냉동기가 달려있는데, 팬은 두 개짜리지만 트윈 컴프로서 이 점 오 톤용입니다.
네. 네.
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, 오.
스텐 골바닥, 그 내부 단열재는 굉장히 두텁게 들어갔고 문짝 두께도 육십 밀리미터짜리.
네. 어, 얘는 이 트랩이 또 달려있네요.
그럼요, 이 트랙이 스텐이에요.
이것도 비싸잖아.
오래 쓸 수 있습니다. 이거 뭐 작업등도 다 정상적이고 어차피 한 번도 안 쓴 냉동기라. 일단 중요한 건 옆문입니다.
와, 옆문 되게 넓다.
이거는 옆문, 옆문이 일 미터 십, 일 미터 십이라서 총 이 미터 이십짜리 옆문이에요.
네. 이야.
그러니까 팔레트 작업하기가 굉장히 편리하지.
두 장 그냥 시원하게 넣을 수 있겠네.
예, 그냥 들이밀으면 다 들어가요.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